자,
감사합니다, 나리.
자, 그거 다른 데 쓰지 말고 꼭 빚부터 갚으시게. 내년까지 잘 길러서 팔아야 하니 그 내 새끼다, 내 몸뚱이다 생각하면서 알겠지? 그 약조를 못 지키면 두 배로 갚아야 하니 재배 관리에 꼭 신경 써주게. 응.
아이고, 여부가 있겠어요. 아주 그냥 지 혼을 담아서 귀하게 잘 키울 거구만요. <laughs>
그래, 그래.
아니, 거리에 나와갖고 굶어 죽을 뻔했는데 참말로 감사해요.
아니,
다들 내 덕인 줄 알아.
아이고, 엄니 왜 또 이러신데?
아, 왜 이놈아? 내가 아버지한테 받은 내 땅이라니까.
괜찮아, 괜찮아. 알겠어, 알겠어. 자, 자, 자. 고마워. 자, 여기.
세상에 감사해요. 이마저도 안 되면 야반도주라도 할라 했었는데. 야반도주가 뭐여? 난 아주 그냥 혀 깨물고 대접을 낳겠구만.
자, 자네도 받고.
좌수나리 참말로 감사드려요. 절 받으셔요.
아, 아니세. 아니세. 이 모든 건 다 우리 성별감 덕일세.
나?
<laughs> 우리 성별감이 제일 대단해. 제일 최고야.
가요 좀.
야, 잘생긴 별감 덕분인기요.
아이고, 우리 할망 이제 제정신이 돌아왔구만. 그럼 나는?
두 번째.
그래요. 이 모든 게 우리 잘생기신 별감나리 덕분이구만요.
애들 이러니까
우리 정수연 최고의 별감나리시구만요. 최고!
별감나리 만세!
우리 나리 저리 좋아하시는 거 처음 봅니다. 우리 웅이가 과거 급제했을 때도 저리 좋아하시진 않으셨는데. 사람들이 매일 저를 때려 죽이는 꿈을 꿨었는데 이제야 두 다리 쭉 뻗고 푹 잘 수 있겠습니다. 저 정말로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부인께서 노예밭을 정성스럽게 가꿔주신 덕이지요.
제가 이 은혜는 잊지 않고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말씀을 드려야겠네요. 참모회장 자리를 맡아주세요.
제가요?
예, 회장님. 앞으로 우리 청수연 학당을 잘 부탁드립니다.
사부인.